<clears throat> 자, 유형별풀이비법 해볼게요. 유형별풀이비법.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이 자료. <clears throat> 이거. 응? 유형별풀이비법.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단어 할 때 어떻게? 단어 할 때, 자, 단어를, 자, 공부는 간단하잖아. 뭐야? 내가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걸 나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모르는 걸 알게 만든다. 끝. 배웠지? 자, 단어 외울 때도 뭐야? 영어에서 결국 필요한 건 단어, 문법, 독해, 문제풀이인데, 자, 단어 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우리가? 아는 거, 모르는 거 나눈다. 그 다음에 모르는 걸 알게 만들면 끝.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건 정확히 따지면 지식은 두 개가 아니고 세 개지. 안다, 모른다, 애매하다. 이게 중요한 거야. 애매하다가. 자, 애매하다는 반드시 이쪽으로 넣으면 안 되고 반드시 이쪽으로 넣어야 돼. 이해되지? 조금이라도 애매하면 무조건 뭐야? 모르는 거 취급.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야? 지식은 안다, 모른다, 애매한다. 자, 애매한 거하고 모르는 걸 확실히 알게 만들면 게임 끝. 따라서 뭐야? 요 X는 세모를 포함한 거야. 됐지? 뭔 말인지. 자, 그러면 요 방식이 가장 잘 드러나는 게 단어잖아. 단어장 보고, 그지? 단어장 보았을 때, 예를 들면 단어가 여기 있어. 단어가. 그 다음에 뜻이 여기 있어. 그럼 어떻게? 이쪽을 가리는 거지, 이쪽을. 이쪽을 쭉 가리고 표시하는 거야. 오케이, 알아. 애매해. 몰라. 몰라. 알아. 알아. 애매해. 몰라. 알아. 알아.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하면 돼? 결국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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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 다섯 개만 표시해서 이걸 갖다 완벽하게 만들면 게임 끝. 됐지? 응. 자, 단어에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하는 요 방식을 어디다 적용할 수 있다? 이 방식이 문법, 독해, 문제풀이 다 똑같다고 다. 뭔지 알겠어? 자, 문제풀이에 적용을 해볼게, 문제풀이에. 문제풀이에 적용을 하는데 지금 이제 요걸 한번 해보자, 문제풀이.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공부는 아는 거, 모르는 거 나눈 다음에 모르는 거 알게 만들면 끝. 됐지? 자, 문제풀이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돼 있어. 우선 선생님이 이론을 하나 만들어 줄 거야, 이론. 어떤 이론. 그 다음에 요 이론을 적용을 할 거야. 적용. 근데 적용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그지? 첫 번째 학생이 먼저 해. 학생이. 적용을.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두 번째, 쌤이 하는 걸 비교하는 거지. 예를 들면, 자, 요지 문제, 주장, 주제, 요지는 이렇게 푼다라고 내가 이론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 정리를 해줄 거라고. 그지? 이런 유형별풀이비법 이론에 정리를 해줄 거야. 그러면 주제, 주장, 요지는 이렇게 푼다라고 이론이 정리가 됐잖아. 그럼 이걸 적용하는데 어떻게 한다? 학생이 먼저 하는데 자기가 스스로 할 때는 연필, 또는 검정색 펜으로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연필 또는 검정색으로 표시할 때 답만 표시하면 안 되고 뭐다? 반드시 근거에도 표시. 예를 들면 자, 1번 문제에서 이 문제에서 자, 답이 예를 들면 3번이다. 그러면 답만 이렇게 표시하면 안 되고 답이 되는 예를 들면 이유가 예를 들면 답이 되는 이유가 예를 들면 여기다. 예를 들면 또는 여기다. 이렇게 자기가 표시를 해보라고. 또는 여기다. 이렇게 예를 들면 지금 예일 뿐이야 이건. 따라서 반드시 답은 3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답하고 근거에다 자기가 답에 표시하고 근거에 밑줄을 그으라고. 이게 왜 3번인지 근거에다 반드시 밑줄을 그어야 돼. 그리고 나서 자, 선생님도 똑같이 해줄 거야. 근데 선생님이 하는 건 그리고 나서 뭐야? 선생님 강의를 들어. 현장 강의를 듣든 동영상 강의를 듣든 자기가 먼저 요 이론을 적용해서 답에 표시하고 근거에다 밑줄 긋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들어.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해줄 거냐면 선생님도 똑같아. 답에 표시하고 근거에 선생님의 밑줄을 그어줄 거라고. 그럼 선생님 건 뭘로 표시해? 선생님 건 반드시 빨간 펜으로 표시하라고. 이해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제가 됐든 뭐 빈칸이 됐든 뭐가 됐든 여기서는 지금 요지니까 주제라고 치고 주제 문제는 이렇게 풀면 좋겠다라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요 종이에다가 이론적으로 정리를 했어. 그럼 요 이론을 자기가 아주 꼼꼼하게 읽어. 그리고 나서 적용을 해. 그 다음에 학생이 스스로 연필 또는 검정색 펜으로 답에 표시하고 근거에 밑줄을 그으라고. 이런 식으로. 이해됐지? 답은 3번, 근거는 이거. 그러면 선생님 강의를 갖다 현강이 됐든 인강이 됐든 딱 틀어. 현강이면 들으면 되고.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표시하는 답하고 근거에 빨간색 밑줄을 그어. 예를 들면 이렇게 해보자. 예를 들어서 오케이, 나도 예를 들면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나는 예를 들면 여기도 이렇게 했어. 근데 나는 여기다 이렇게 했어. 예를 들면 선생님 쳐보자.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는 자 봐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까 했잖아 우리가 아는 거 모르는 거 나누고 모르는 거 알게 만들면 끝이라 했잖아. 자, 그러면 지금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뭐야? 학생하고 선생님이 일치를 했잖아. 근데 요 부분은 빨간 펜만 있어. 그 말은 뭔 말이야? 학생이 뭔가 중요한 부분을 놓쳤다는 말이야. 반대로 여기는 뭐만 있어? 연필만 있잖아. 학생의 표시만 있잖아. 이건 뭐야? 이건 쓸데없는 거, 안 중요한 거, 쓸데없는 걸 세게 읽은 게 돼버린다고. 이해돼? 뭔 말인지? 따라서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선생님하고 일치하니까 뭐야? 잘한 거야. 근데 요 부분은 중요한 걸 놓쳤고 요 부분은 쓸데없는 걸 세게 읽었잖아. 따라서 이 부분은 뭐야? 이 부분은 불일치가 있는 거지. 따라서 일치는 잘한 거, 불일치는 못한 거. 단어로 따지면 일치는 아는 단어, 불일치는 모르는 단어. 따라서 뭐야? 요 불일치 지점을 일치되게 만들면 공부 끝.
뭔 말인지 알겠어? 그 대신 반드시 중요한 건 한 문제씩 끊어서 해야 돼. 한 문제 하고 3-1번을 이론하고 이론, 자, 다시 한번 1번 이론을 꼼꼼하게 읽는다. 2번 스스로 적용한다. 3번 선생님하고 비교한다. 4번 불일치 부분을 일치가 되게 학습한다. 다시 한번 지겨울 정도로 중요해. 1번 이론을 꼼꼼하게 읽는다. 2번 학생 스스로 검정펜으로 답하고 근거에 표시한다. 3번 선생님이 긋는 답하고 근거에 빨간 펜으로 표시한다. 4번 불일치 부분을 일치가 되게 학습한다. 이걸 한 문제씩 끊어서 해야 돼. 3-1을 했으면 멈춰. 그리고 나서 3-2를 이렇게 딱 했다. 그러면 3-2 할 때 똑같아. 이론 있고 스스로 적용하고 선생님하고 비교하고 틀린 거 복습하고. 그 다음에 3-3 가면 또 이론 있고 스스로 표시하고 선생님 표시하고 그 다음에 불일치 학습하고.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그런 식으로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선생님하고 학생의 불일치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겠지. 즉 선생님의 빨간 펜, 이렇게 학생의 연필 표시하고 선생님의 빨간 펜 표시가 일치하게 될 거라고. 점점 갈수록. 그러니까 처음에 1번 풀 때는 이 정도, 2번 풀 때는 이 정도, 3번 풀 때는 이 정도, 4번 풀 때 이렇게 돼야 된다고. 뭔 말인지 알지? 그렇게 되려면 반드시 뭐야? 1번부터 10번까지 한 번에 풀면 안 되고 한 문제 풀고 첨삭하고 한 문제 풀고 첨삭하고. 오케이? 뭔 말인지? 자, 이렇게 하는 걸로. 자, 그러면 유형별 풀이는 이런 식으로 하면 오리엔테이션이 충분히 끝나겠네. 오케이. 여기까지. 뭔 말인지 알겠지? 안다, 모른다 나온 다음에 모른다를 알게 만들면 끝. 어, 어.